자, 소프트웨어 테스팅 2주차 1차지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우리 교재 2장에 있는 소프트웨어 수명 주기와 테스팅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테스트 수명 주기와 테스팅이라는 게 제목부터 한번 보면 소프트웨어 수명 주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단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개발하는 단계를 수명주기라고 얘기하는데 이 각각의 개발 단계와 테스팅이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이 2장의 목표입니다. 자, 먼저 1절, 첫째 시간에 1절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소프트웨어 개발 모델입니다. 1절은 자, 먼저 배경 지식을 한번 보면 테스팅은 소프트웨어 개발 활동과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으므로 개발 수명주기 모델, 라이프 사이클 모델이라고 하죠. 에 따라서 테스트 접근법을 다르게 적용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V 모델, 순차적 개발 모델이죠. V 모델, V 모델. V 모델은 폭포수 개발 모델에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폭포수 개발 모델이라는 것은 자, 밑에 그림 있는 것처럼 개발 계획을 하고 계획서 만드는 거죠. 요구 분석하고 요구사항 정의서 만들고 요구 분석서 명세서 만들고 그 다음에 설계에 들어갑니다. 설계 사양서를 만들게 되죠. 그 다음 구현하고 그 다음 검증하고 테스트하고 유지보수하고 이런 식으로 폭포수처럼 쫙 흘러내리도록 이렇게 한 방향으로 쫙 흘러내리는 식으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모델을 우리가 폭포수 모델이라고 얘기했죠. 이 폭포수 모델을 근간을 두고 이것을 변형시켜서 V 모델을 만든 것입니다. 여러 가지 변형된 형태의 V 모델이 존재하지만 자, 일반적인 유형의 V 모델은 4단계의 테스트 레벨로 구성되어 있고 4단계의 개발 레벨과 대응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 오른쪽 그림을 보면 요구 분석 단계는 테스트로, 소프트웨어 테스트로 보면 인수 테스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구 분석서를 우리가 자세히 봐서 거기서 인수 테스팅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내서 인수 테스팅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스템 설계 파트는 설계는 그 테스터로 보면 시스템 테스팅에 대응이 되죠. 시스템 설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시스템 테스트를 하게 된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아키텍처 설계, 구조 설계. 구조 설계는 우리가 통합 testing과 우리가 1대1 대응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각각의 모듈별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설계는 단위 테스트와 연관이 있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각각의 단계들이 테스트 단계와 대응이 되는 이런 것을 우리가 V 모델이라고 합니다. V 모델. 자, 그래서 V 모델의 네 단계 테스트 레벨은 component, 단위 testing, 그 다음에 통합 testing, 그 다음에 시스템 testing, 그 다음에 인수 testing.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V 모델, 순차적 개발 모델입니다. 자, 실제 업무에서는 프로젝트나 소프트웨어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V 모델의 개발 단계 및 테스트 레벨을 더 많이 구성하거나 더 적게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omponent testing 이후에 component의 통합 testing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testing 이후에 시스템 통합 testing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합 testing은 component를 통합하는 통합 testing도 있을 수 있고 시스템끼리 통합하는 시스템 통합 testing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개발 기간 중에 생산되는 소프트웨어 개발 산출물, 즉 비즈니스 시나리오, use case, 요구사항 명세서, 설계 문서, 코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개발 산출물이라고 해요. 이런 것은 하나 또는 그 이상의 테스트 레벨에서 testing을 수행하는데 test basis가 된다. 자, 그 test basis 지난 시간에도 나왔었나요? Test basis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 때 필요하는 그 문서를 test basis라 그래요. 이 test basis를 분석해서 이 분석한 결과를 이용해서 우리가 테스트 케이스를 만듭니다. 요거를 test basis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테스트 레벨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개발 단계와 대응되는 component 단위 testing, 통합 testing, 시스템 testing, 인수 testing, 요 네 단계 testing을 테스트 레벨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테스트 레벨 그러면 뭐다? 이렇게 네 개 testing, component, 통합, 시스템, 인수 이렇게 우리가 딱 머릿속에서 나와야 됩니다. 자, 실무에서 테스트를 수행할 때 테스트 레벨에 따라 테스트 전략, 테스트 기법, 테스트 수행 주체, 누가 테스트를 하냐, 테스트 완료 기준이 어떠냐, 이런 것들이 달라져야 된다. 당연하겠죠. 자, 각각의 테스트 레벨은 서로 독립적이어서 별도의 보고서를 필요로 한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component testing에서는 또 독립적으로 보고서가 있어야 되고 각각의 testing마다 별도의 보고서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개발 초기 단계에서 testing을 수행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 있는가, 요거에 대해서 또 얘기하고 있죠. 개발 산출물을 리뷰 형태로 검토하면서 결함을 발견하는 정적 testing을 의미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요구사항 명세서를 만들었다 칩시다. 그럼 이 요구사항 명세서를 우리가 리뷰하고 이 리뷰하면서 이 요구사항 명세서에 결함이 있는지 없는지 발견하는 이런 testing을 우리가 개발 초기 단계 testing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testing을 우리가 정적 testing이라고 해요. 정적 testing. 우리가 앞에도 얘기했지만 testing에는 동적 testing이 있고 정적 testing이 있죠. 그러니까 정적 testing이라는 것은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지 않고 그냥 문서를 보면서 testing을 하는 걸 정적 testing이라고 합니다. 동적 testing이라는 것은 프로그램을 실제 실행시켜 가면서 testing하는 것을 동적 testing이라고 하고요. 뒤에 가서 또 자세하게 공부하게 되니까 지금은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정적 testing 동안에 tester는 testing 관점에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면서 결함을 발견하여 리뷰에 기여할 수 있다. 이렇게죠. 자, 정적 testing이라는 건 문서를 리뷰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문서를 리뷰하면서 여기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어 나갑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이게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안 만들어졌는지 결함을 발견할 수가 있겠죠. 이러면서 우리가 리뷰에 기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개발 예방 차원에서 testing을 한다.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자, 개발 초기에 testing을 통해서 개발 후반부에 발생할 테스트 비용을 줄일 수가 있다. 자, 결함 예방 차원에서 testing. 자, 초기에 우리가 testing하면, 초기에 결함을 발견하면 이게 테스트 비용을 줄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걸 초기에 발견하지 않고 맨 후반부에 다 개발하고 난 다음에 이걸 발견하게 되면 고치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러면서 테스트 비용이 개발 비용이 많이 들겠죠. 요것들을 이제 줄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개발 초기에 발생한 결함은 수정하는 비용도 비교적 저렴하다. 아까 얘기했던 거죠. 소프트웨어의 결함을 사전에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erification과 validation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용어입니다. Verification은 우리말로 확인이라고 합니다. 확인. 그리고 validation은 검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각각 한번 볼까요? Verification, 확인입니다. 확인. 이것의 목적은 제품을 올바르게 만들고 있는가가 목적입니다. 제품을 올바르게 만들고 있는가. 그러니까 올바르다는 것은 제품이 설계에 맞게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검사하는 절차를 확인, verification입니다. 이게 verification입니다. Verification이 다 되었다면 correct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설계대로 제대로 만들어져 있는가, 요거를 확인하는 게 verification, 확인입니다. 반면에 validation, 검증은 목적이 올바른 제품을 만들고 있는가입니다. 즉 실제 고객의 요구사항과 분석가가 분석한 내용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고객의 요구사항대로 제대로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validation입니다. 목적이 확연히 다르죠. 그러니까 설계대로 제대로 만들어졌지만 설계가 잘못돼서 고객의 요구사항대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validation에서 검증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verification과 validation, 확인과 검증 이렇게 구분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해 두셔야 됩니다. 다음에 반복적 점증적 개발 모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Iterative incremental 개발 모델 이렇게 얘기하죠. 반복 점증적 개발은 요구사항 분석, 시스템 설계, 시스템 구현 및 테스트를 짧게 연속적으로 반복해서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자, 짧게 이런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한번 돌리고 그 다음 또 돌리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진행시켜 나가는 방법이 반복 점증적 개발 모델입니다. 대표적인 유형으로 prototyping, RAD, RUP, Agile 개발 모델 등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 모델에 따라 생산되는 시스템은 각 반복 주기 동안 여러 개의 테스트 레벨에 걸쳐서 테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전에 개발한 결과물은 현재의 반복 주기에서 추가 개발한 증분, 증가된 부분에 의해서 규모가 점점 커지게 되겠죠. 커져서 부분 시스템을 형성하게 되겠죠. 이때 부분 시스템은 regression 확인 목적으로 테스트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Regression testing 뒤에 나올 텐데 시스템이 바뀌었을 때 지난번에는 제대로 잘 작동이 됐지만 새로운 바뀐 부분이 들어가서 이 제대로 돌아가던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를 확인하는 목적으로 테스트하는 것을 regression testing이라고 합니다. 자, regression testing의 중요도는 첫 번째 반복 주기 이후 모든 반복 주기에서 점차 증가하게 된다. 자, verification과 validation은 각각의 증분 산출물을 대상으로 수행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자, 개발이 반복되어서 testing 및 테스트 환경이 변경된다. 이건 무슨 말이냐? 제한된 세트에 집중된 테스트에서 광범위한 세트의 분산된 테스트로 확장된다. 테스트 대상 component가 점점 증가된다. 단순한 테스트 환경에서 복잡한 테스트 환경으로 변화된다. 이런 뜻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개별 use case testing에서 use case 간의 통합 testing으로 변화가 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개발 수명 주기 모델에서의 testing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testing을 위해서는 개발 수명 모델에 관계없이 다음과 같은 요건들이 필요하다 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모든 개발 활동은 그에 상응하는 테스트 활동을 동반한다. 자, 각 테스트 레벨은 그 테스트 레벨에 맞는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 자, 주어진 테스트 레벨에 맞는 테스트의 분석과 설계는 대응하는 개발 활동 동안에 시작되어야 한다. 자, 개발 수명 주기 동안에 문서의 초안이 작성되는 즉시 테스터는 이러한 문서를 리뷰하는 활동에 참가해야 한다. 그러니까 바로바로 문서가 나오든지 하면 대응되는 테스터가 testing이 이루어져야 한다, 이런 얘기죠. 자, 테스트 레벨은 프로젝트나 시스템 아키텍처의 성격에 따라 재조정되거나 합쳐질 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상용 소프트웨어 제품, 우리가 COTS라고 하죠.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시장에서 바로 사서 제품을 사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우리가 상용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이런 제품을 시스템에 통합하는 경우, 그러니까 시스템 우리가 개발할 때 상용 소프트웨어를 사다가 시스템에다가 통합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이럴 때는 구매자는 시스템 레벨의 통합 testing을 과 인수 testing을 수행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주차 1차시 강의 마치고요. 좀 쉬었다가 2차시 강의 수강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